한국에 살고 있는 외국 청년들의 삶의 도전기를 들어보는 시간이죠. 세계의 청년들, 오늘 저희와 함께할 손님은 정말 오랜만에 남자 게스트가 찾아왔습니다. 네, 미소가 아름다운 나라 캄보디아에서 오신 복위살봇 씨인데요. 캄보디아, 북한에서는 캄보자라고 부르는 나라이죠. 요즘은 일하랴, 공부하랴, 육아하랴 정말 바쁘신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신다고 하는데요.
맞아요.
복위살봇 씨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បាទជំរាបសួរខ្ញុំបាទឈ្មោះ복위살봇មកពីប្រទេសកម្ពុជារីករាយណាស់ដែលបានជួបអ្នកទាំងអស់គ្នាសូមអរគុណ
캄보디아 말을 처음 들어보는데 정말 나긋나긋하고 되게 듣기가 좋네요.
아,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캄보디아에서 온 복위살봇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한국말이 너무 자연스러우신데 한국에는 언제 오신 거예요?
2010년에 전주대학교에서 어학연수 오다가 2011년 말쯤에 다시 돌아갔어요.
아, 네.
2014년에 석사를 하기 위해서 대학원 다니기 위해서 10년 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석사를
네.
실례가 안 된다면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사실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 그 한국국립국어원에서 추진하는 병렬 말뭉치라는 사업을 하고 있는데 캄보디아하고 한국어 AI 번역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사업인데 번역 검수 팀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 네. 능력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laughs> 아닙니다.
캄보디아 남자분들이 다 그렇게 잘생기셨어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제가 조금 특별하게 <laughs> 어, 네, 갑자기 제가 조금 땀이 납니다.
그렇구나. <laughs> 솔직한 대답. 네, 좋습니다.
네.
<laughs> 논문은 어떤 주제로 작성하고 계신 거예요?
네. 박사 수료도 했고 논문을 쓰고 있는데 캄보디아 킬링필드와 한국 제주 4.3 사건에 관한 그 주제로 쓰고 있는데 역사를 재현하는 그런 기념관을 분석하는 관광 관련된 그런 거를 쓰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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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 관련해서 치유하는, 네.
네네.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한국도 학살이 있고 캄보디아도 학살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공통점이라던가 그런 걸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연구하기로 했습니다.
아, 그쵸. 정말 멋지시네요.
네네. 아, 고맙습니다.
네. 아니요, 캄보디아의 가슴 아픈 역사 킬링 필드에 대해서는 저희가 3부에서 더 자세히 다룰 예정인데요.
네. 네네. 네.
게스트를 정말 너무 잘 모신 것 같아요. 이 주제를 가지고 논문을 쓰시는 분이시잖아요.
<laughs> 네네.
오늘 정말 많이 배우고 갈 것 같습니다. 아까 그 말씀하신 번역 관련된 일, 정확히 어떤 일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AI 번역을 만들려고 하는 건데 여러 가지 많은 어휘들을 모아서 상대 번역을 합니다.
아,
그래서 한국어에서 캄보디아어 또는 캄보디아어에서 한국어 이렇게 해서 번역이 잘 됐는지 잘 못 됐는지 뉘앙스라던가 그런 것들을 어휘의 내용 또는 이 어휘가 문장에 들어가서 어떤 의미로 변하는가에 대한 그런 것들을 검수하면서 맞나 안 맞나 판단하면서 진행하는 사업입니다.
네. 한국 사람이라고 해서 한국어를 다 검토한다거나 이렇게 이게 쉽지는 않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laughs>
그 나라의 언어를 정말 잘 알아야지만 전문가가 돼야지만 가능한 거잖아요.
네네. 네네.
계속 지금 놀라움의 연속이고 감탄의 연속인데 아니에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 방송 너무 좋네요.
<laughs>
행복 지수가 확확 올라갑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네. 분위기도 너무 좋은 것 같고요. 한국어는 그런데 어떻게 공부하게 되신 거예요?
먼저 중국어를 되게 관심이 있었어요. 캄보디아 왕립대학교 다녔거든요. 중국, 일본 학생들이 캄보디아어를 많이 배워요.
네.
교환학생으로 오는데 처음에는 중국 친구랑 이렇게 사귀면서 중국어를 좀 알려주겠다 뭐 이렇게 하면서 중국어를 시작했어요.
네.
아시다시피 중국어는 성조가 막 여러 개가 있고 그냥 그 문자 자체를 외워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렇죠. 네. 아. 네.
그래서 포기하다가 또 일본 친구가 저를 그렇게 쫄쫄 따라다녀요. 아, 그러면 내가 또 뭐 일본 공부 좀 해볼까 했는데 그 친구가 미나노 니혼고라는 책을 사줬어요.
<laughs>
그리고 가르쳐줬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소리하고 성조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 캄보디아 성조가 없어요.
네. 네.
일본이 더 잘 맞다 했는데 글 배우니까 그 한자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내가 이거 피하려고 이거 중국어도 포기했는데 너무 힘들다.
<laughs> 그쵸.
영어도 배우기 싫은데 아, 무슨 언어를 배울까 하다가 제 옆집에 한국 아저씨 두 분이 가구를 만들어서 팔아요.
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서로 술을 먹었어요.
아. <laughs>
소리가 엄청 컸거든요. 제 집이 한 50m 정도 떨어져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소리가 제 집까지 올라갑니다.
오, 네. <laughs>
와, 진짜 성량 보통이 아니다. 중요한 건 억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어.
서로 욕하는데 좀 세요. 근데 억양이 듣기 싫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그 억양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그 다음날 물어봤어요.
어.
아저씨 어디서 오셨냐고. I'm from Korea라고 하는데 그때 당시에 한국보다 북한 더 많이 알았었어요.
네.
코리아는 두 개가 있는데 이분이 북이냐 남이냐 이렇게 잘 몰라가지고 관심이 없었다가 KBS 월드라는 그 채널 돌리다가 그거 나오는데 소녀시대가 그때 <laughs> 데뷔하자마자 갑자기 두두두루두두 참 좋다.
남이냐. 아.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이 언어를 배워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들어서 이렇게 시작했었어요.
아.
한국어 시작한 거 캄보디아에서 거의 제가 최초인 것 같아요.
오.
2005년도쯤에 제가 시작했었거든요.
정말 운명처럼 한국어의 매력에 네, 끌리신 게 아닌가 싶어요.
에휴. <laughs> 맞습니다.
정말.
뭐 다른 분들은 뭐 케이팝 좋아하고 뭐 드라마 좋아하고 막 이렇게 열심히 배우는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이 봤는데 첫 번째 제가 끌리는 것은 억양이었어요.
네.
한국어 억양이 제가 듣기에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위살보 씨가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 결혼을 하셨다고 해요.
아,
자녀도 둘이나 된다고 합니다.
정말 그렇게 안 보이나요?
네, 완전 동안이세요.
아, 정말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내일 모레면 곧 40이 돼가지고.
아, 정말이에요?
네, 날마다 거울 보면 너무 속상하거든요.
아, 아니요. 전혀 그렇게 안 보이세요.
이제 <laughs> 지금 8주년입니다.
20대로 보이시는데. <laughs> 올해가 결혼 몇 주년이세요? <gasps> 저는 2주년이거든요.
아주 꿀 뚝뚝 떨어지는 그런 시기.
2주년. <laughs> 그렇다고 칩시다.
<laughs> 네네.
네, 그럼 지금 아이들이 몇 살?
첫째는요, 딸인데 7살이고요. 둘째는 아들이고 4살입니다.
아, 너무나도 귀여울 나이네요.
아, 네.
진짜.
네네.
그러면 큰 아이는 이제 내년이면 초등학교에 가겠네요.
네, 맞습니다. <clears throat> 걱정돼요.
어떠신가요?
원래 캄보디아 대학교에서 문화인류학 교수로 근무하고 있다가 논문을 마무리하러 왔어요.
아, 네.
아이들이 다 캄보디아 가서 국제학교를 다니는데 한국어 너무 좋아하고 너무 잘하기 때문에 캄보디아어나 또는 영어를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아요.
네. 아.
가서 1학년 들어가야 되는데 얘가 영어 못하면 어떡하나.
<laughs>
아, 캄보디아어를 못하면 이게 학교에서 안 받아주는데 어떡하나 큰 근심인 것 같아요, 저한테.
어. 한국어를 너무 잘해서.
제가 말하면 1, 2, 3, 4 하면 얘는 8까지 얘기를 해요.
<laughs> 애들은 또 빨라서 캄보디아어 금방 배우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게 되기를 저는 간절히 바라고 있어요.
<laughs> 저는 이제 두 분의 사랑 이야기도 너무 궁금하거든요. 지금의 아내를 처음 만나셨을 때 아내분의 마음을 얻으려고 8시간이나 버스를 타고 가서 고백했다고 들었어요.
네. 어학연수를 끝나고 나서 캄보디아로 갔어요. 선교 센터에서 일을 하는데 한국어를 가르치는 센터예요. 제 아내도 거기 가서 봉사 활동하고 있는데 제가 먼저 선배예요.
네. 오, 네.
그래서 아내가 왔는데 아내가 빠른 87이고요. 갑자기 저 보자마자 벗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초면에 이렇게 반말해도 되나?
<laughs> 캄보디아에도 빠른 뭐 그런 게 있어요?
없어요.
아, 없어요?
근데 제 아내는 동갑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laughs> 어. 어.
그래 친구로 지나가다가 갑자기 87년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내가 오빠라는 소리 듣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고 호칭부터 다시 정리해야 된다.
어. <laughs>
아 근데 네가 불편하면 안 해도 돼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내도 눈치 좀 챘나 봐요. 그래서 오빠 소리 듣고 싶구나. 듣고 싶으면 내가 오빠로 해줄게 이렇게 하니까 지금까지 오빠라고 하고 있어요.
<laughs> 어.
<laughs> 지금 제 딸이 리인이라고 불러요.
네.
리인 아빠라고 하면 저는 진짜 싫어요. 저는 누구의 아빠 되고 싶은 거 아니라 지 남편이 되고 싶은 거예요.
왜요?
오빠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오. 역시 정말 달달하네요.
<laughs> 네, 그래서 아내가 되게 귀엽고 깜찍해요.
사랑 이야기가. 음.
볼수록 눈이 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제가 자꾸 공부 가르치다가 쳐다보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그때부터 계속 꼬시고 냉장고에 간식 사놓고 음료 사놓고 이거 혜진이고 뭐 이렇게 그렇게 하다가 제가 일을 그만두게 됐어요. 제 개인 사정으로 엄마 집에 잠깐 있다가 근데 엄마 집은 8시간이나 걸려요. 근데 고백도 못해서 그냥 너무 약간 미련이 있는 거예요.
아. 음.
거기 버스를 타가지고 8시간 타서 와서 만나자고 했어요.
<gasps>
나는 너한테 이런 마음이 있다 고백을 했어요. 그래서 아내가 처음에는 좀 비상하게 굴었어요. 생각해야 된다.
<laughs>
오빠는 너무 바람둥이 같다고 제 인상이 약간 바람둥이처럼 생기나 봐요. 근데 저는 정말 착해요.
<laughs>
앙다리도 한 적 없고 뭐 사귀면 딱 한 여자만 보는 그런 남자였는데 아내는 그 주변 사람들 말에 저를 오해했었나 봐요.
네. 네. 어. 어.
얘기를 하고 나중에 증명을 했죠. 그래서 아내가 받아줬죠. 그때 사귀었고 2015년까지 하다가 결혼하게 됐습니다.
<gasps> 어,
네.
네. 재미있게 이렇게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네네. <gasps> 안 돼요.
네. 저 진짜 아니 세계 청년들에서 연애 이야기 또 결혼 이야기를 듣는 건 처음이라서 정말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네. 아, 예. 네네.
그래도 뭐 저희한테는 이제 아직 2개 주가 더 남아 있으니까 다양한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네, 다음 주 2부에서는 이제 캄보디아에 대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나눠볼까 합니다.
네네.
캄보디아에서 캄보디아 문화를 가르치시는 위살보 씨가 소개해주는 캄보디아, 과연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위살보 씨 오늘 이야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